늦은 저녁, 시체 보관실 경비원이 시체 한 구가 사라진 걸 발견하고 놀랍니다. 다음 순간 헉! 의문의 여인을 보고 놀란 경비원이 달아나던 그때
나는 오늘 아내를 죽였다.
자신에게 집착하던 연상의 아내를 살해하고 완전 범죄를 꿈꾸던 남편. 하지만
자긴 날 떠날 수 없다는 거 알지?
소리가 살아있어.
갑자기 아내의 시체가 사라지면서 용의자로 몰린 남자는 깊은 혼란과 공포 속에 빠져버립니다. 내가 죽인 아내의 시체가 사라졌다는 강렬한 소재로 시선을 모으는 스릴러가 곧 선을 보이는데요. 스페인 원작을 리메이크한 이 작품에는 김희애가 사라진 아내 역을 맡아 처음으로 스릴러에 도전하고 김상경, 김강우가 합세해 극의 긴장감을 이끌어냅니다. 영화 사라진 밤입니다. 형사 중식이 시체 실종 사건 수사를 위해 국과수 시체 보관실에 도착하는데요.
윤설희 사십오 세, 바론홀딩스 회장이고요. 그 옛날에 그 일신그룹이라고 거기 재벌 이 세입니다. 남편분은 박진환 교수.
형사들의 요청에 역시 국과수로 향하던 진아는 몇 시간 전 일을 떠올립니다. 설희가 마실 와인에 독극물을 탔던 진한.
무슨 소리야?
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와인을 마신 설희는 몇 시간 후 사망합니다. 그런데 그녀의 시체가 사라졌다니 믿을 수 없는 진한.
오늘 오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어디 계셨어요?
그건 왜요?
집에 안 계신 것 같던데 집에 전화했었거든요.
약국에 좀 가긴 했어요. 두통 때문에.
응, 그럼 그 약 갖고 있겠네요. 약 좀 봅시다.
지금 저 의심하시는 거죠? 그럼 나 잠깐 전화 한 통만 합시다.
용의자로 몰린 진한이 어딘가로 전화를 하던 얼마 후 갑자기 정전이 된 상황. 그때 진한의 눈에 띈 건 설희의 시체 보관실에 놓인 작은 상자입니다. 진한은 상자 속에 담긴 설희의 유품들을 살펴보는데 하! 자신이 살해할 때 쓴 약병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진한이 약병을 숨기는데요. 그때
주머니 좀 봅시다.
뭐요?
그 주머니 좀 보자고. 다 꺼내나요?
경찰이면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 뭐라는 거야 지금? 어?
결국 약병을 빼앗은 중식.
그 성분검사 가능해요?
네.
난 더 이상 모르겠고 변호사랑 얘기합시다.
그 박진환 씨, 지금 사태 파악 안 돼요? 저게 뭔지 나오기 전까진 못 갑니다.
난 모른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니까 알 때까지 계셔야지!
씨씨티비 확인 결과 시체 실종 당시 범인 차량은 보이지 않는 상황.
시체는 여기 주위에 있을 거라고. 지금 수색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그런데
어, 뭐 좀 알아냈어?
아, 여기 변호사님한테 문자가 왔는데요. 그게 발신자가 윤설희 회장입니다.
뭐?
팀장님, 여기 발자국 있는데요.
발자국?
예, 근데 이게 조금, 아니 많이 이상해요 이게. 여자 발자국인데?
진아는 설희가 살아있음을 암시하는 정황들 때문에 혼란스러운데
어, 알았어, 끊어.
갑자기 화재 경보로 스프링클러가 터진 상황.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중식과 함께 대피하는 척하던 진아는 살인을 공모한 내연녀에게 급히 연락을 합니다.
혜진아, 저 밖에 나가지 말고 현관문 다 잠궈. 걱정하지 말고.
갑자기 왜 그래요, 무섭게.
그때 문 앞에 나타난 검은 그림자. 그 그림자의 정체는? 설희?
설희가 살아있어.
진아는 설희가 미리 살해 계획을 알고 독극물의 효과를 약화시키는 주사를 맞은 거라 추측하는데요. 그 순간 이상한 소리를 들은 진아는 주변을 살피다가 문 쪽에서 움직이는 의문의 그림자를 보고 황급히 따라가 봅니다. 하지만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잠겨 더 이상 쫓을 수 없는데 이상한 건 어디선가 들리는 음악 소리. 진아는 시체를 담은 부대의 지퍼를 열고 그 안에서 휴대전화를 꺼냅니다. 놀랍게도 발신자는 바로 설희.
여보세요? 당신이야? 여보세요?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진아는 조심스럽게 시체를 확인하려 하는데 완벽하게 살해했지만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아내. 그리고
이봐, 박진환 씨. 시체 어딨어?
지금 다 그 여자한테 놀아나고 있는 거야.
자기 당황할 때 귀엽다.
모든 게 아내의 치밀한 계획이라고 믿는 남자. 이제 시체가 사라진 밤의 진실과 예상치 못한 반전, 그 충격적인 전말이 드러납니다.